예, 오늘 볼 제품은 JLB에서 나온 원피스입니다. 원피스인데, 야, 얘가 누구지? <laughs> 처음에 한참 생각을 했는데, 예, 브룩입니다. 얘가 9번째 멤버인가 그렇죠? 예, 10번째 멤버는 아직 안 들어왔는데, 10번째 멤버는 그 해군대장 그 아오키진가? 그 손가락으로 그 얼리는 애. 걔가 들어온다는 얘기가 나오는데, 야, 루피하고 저기 에이스는 못 구했고요. 쌍디도 못 구했고, 아, 쌍디 구했구나. 쌍디 여기 뒤에 있습니다. 지금 보여드릴 거고, 얘 있고, 흰수염 있고, 그리고 나쁜 놈 악당 이놈도 있고 몇 개 있는데 그닥 품질은 좋지는 않습니다. 예. 요즘 jlb 품질이 저번에 심슨 보니까 확 달라졌는데 요거는 좀 나온 지 오래돼 가지고요. 그닥 품질은 좋은 것 같지는 않고요. 예. 얘는 무슨 뭐 마법 같은 거 걸렸는지 해서 악마 열매 뭐 해가지고 죽지 않는 열매 그걸 먹어가지고 독특하게 살아 있었죠. 브룩이라고 돼 있네요. 노래 부르는 이제 그 뒤에 이제 피규어 저번에 한번 소개시켜드린 거 브룩 피규어가 있는데, 그때 멤버들이 다 날아가가지고 각자 이제 뭐 연습하고 그럴 때 브룩 같은 경우에는 어디 가서 공연을 했죠. 가수 돼가지고 락 가수 같은 거 했고, 원래도 음악 좋아했죠. 막 오호호호 오호호호 오호호호호호호 그 노래 아실 겁니다. 좋더라고요. 예, 여기 브룩 진짜 모습이고, 요거는 피규어로 만든 모습인데 참 생뚱맞죠. 예, 원래 카드 만드는 회사라고 해서 카드는 품질이 되게 좋고요. 요거는 이거 뭐지 그랬는데 요거는 저거 카드 받침대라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냥 뭐 대충 이렇게 끼우셔서 하신 다음에 카드를 이렇게 세워두시면 된다고 합니다. 예, 이쁘죠? 카드 받침대만. <laughs> 예, 뒤쪽에 밀짚모자 해적단의 로고가 박혀 있고요. 앞에 얼굴은 참 생뚱맞습니다. 해골 그것도 많은, 해골 얼굴은 없었구나. 해골 몸통은 있었어도. 예. 이건 뭐야? 다 끼라고 처음부터 끼워주마. 아따. JLB가 좋아졌는데 앞으로 다음 제품 나오는 거 보면 알겠죠? 앞으로 더 발전을 할지, 심슨만 잘못해서 잘못 만들었는지. 예. 근데 브룩은 좀 깬다. 브룩은 뭐 아시다시피 칼을 쓰고요. 물론 이제 조로한테는 잽시가 안 되죠. 예. 이 현상금이 얼마죠? 현상금이 얼마인지 모르겠다. 기억이 안 나네. 또 모자를 씌우다니. 예, 이 모자는 약간 그 펑키 스타일 그런 식인데, 뭐 먹어도 다 흘러내리고. 아, 모자 안 들어간다. 씨. 그냥 대충만 걸어 두겠습니다. 이건 무기 뭐야? 스타워즈 광선검도 아니고.
짜자자자. 칼을 줘야지, 칼을. 예. 칼은 없고 그냥 막대기만 줬네요. 막대기만. 얘는 뭐 그렇게 실력적으로 두각을 내거나 그런 건 없고 좀 재밌는 캐릭터 정도? 예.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예, 참 부룩이라고 하기는 안쓰럽죠. 이거 보여주고 이게 뭐같냐? 그랬을 때 부룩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? 물론 이제 요 뒤에 밀짚모자 해적단 보면 부룩인가? <coughs> 싶기도 한데 참 안타까운 모습이기도 합니다. 예. 좀 부룩 어렸을 때 버전인가? 예. 참고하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, jlb 제품 대충 이렇다 정도. 예. 원피스, 뭐 나루토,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죠? 드래곤볼, 뭐 이렇게 별로 옛날에 나온 건 마음에 안 들고 요즘 나온 심슨은 꽤 괜찮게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. 심슨도 좀 안 좋은 건 안 좋고 좋은 건 좋은데 전반적으로 많이 좋아진 것 같고요. 예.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